정국 씨는 어떤 게 좀 제일 불편했어요?
제가 유월 사일에 이천십일 년 유월 사일에 들어왔어요.
어, 정국이 진짜 어렸는데.
네.
십 년 전이니까 열다섯이네요.
아,
그죠, 열다섯 살.
네.
어차피 제가 막내잖아요.
음,
너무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어리고 멤버들이 다 잠들고 나서 씻었어요. 제가 이 층 침대를 썼었는데 움직일 때마다 삐그덕 삐그덕 소리 난단 말이에요. 근데 형들 깰까봐 진짜 나무늘보처럼 이렇게 해서 사다리 내려오고 화장 문 열 때 이렇게 열어가지고 혼자 조용히 씻고 뭐, 예.
네. 막내라. 혹시 그 정국 씨는 그 당시에 좀 나에게 지금의 정국 씨가 좀 얘기를 한다면 정국이가 정국에게 어떤 얘기를 좀 해주고 싶습니까?
아, 저는 별 얘기 해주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요?
예. 왜냐면 많이 부딪히고 혼나고 겪어보니까 그냥 지금의 제가 만들어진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예, 항상 챙겨주고 또 지적해주고 잔소리해주고 해줬던 멤버들이 되게 고맙죠.
음.
팔이 닿고 발이 닿고 내 폐가 닿고 <laughs> 내 목소리가 닿을 때까지 저는 그냥 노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팔이 닿고 발이 닿고 내 폐가 닿고 <laughs> 내 목소리가 닿을 때까지 저는 그냥 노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보니까 정국 씨가 울면서 어, 우리 그 호석이 형 붙잡았다 그러던데.
아, 맞아요.
아,
아, 그때 정말 눈물에 어 얼싸안고 서로 울고.
좀 많이 울었었던 것 같아요. 네.
가지 말라.
근데 이거는 진짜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지민이 형이 제 기준에서 가장 본인한테 엄격하고 가장 열심히 했던 사람이긴 해요.
아, 그래요.
지민이 형은 거의 잠을 거의 안 잤었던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아, 누구보다 일찍 일어나고 누구보다 늦게 잤었어요.
아.
본인의 인생을 책으로 쓴다면 그 첫 문장은 어떻게 하고 싶어요?
제목이 아니에요.
음, 첫, 첫 문장.
우리 정국 씨는요?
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아예 인생할 때, 아, 안녕하십니까.
아, 생각지도 못했는데. 예. 같이 지내다 보면 사소한 다툼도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음, 팬분한테 이제 바나나를 선물을 받았는데
예.
아니 아니, 과일 바구니.
응,
과일 바구니였냐?
음, 과일 바구니.
응. 예.
그 제,
종합 과일 선물 세트. 약간 이런.
아, 종합과일 선물세트. 아우, 예.
어, 이게 뭐
메론도 있고 막 이렇게.
아, 예.
있길래 그냥 바나나 사, 뜯어서 먹었는데 이제 누가 먹은 거예요? 막 제 바나나 어디 있어요? 막 이렇게 하니까
아니 아니야. 제가 제가 정확하게 제가 정확하게 기억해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데뷔 초 때 팬 여러분한테 받는 선물은 정말로 귀하고
아, 그렇죠,
귀하죠.
소중하거든요.
너무
어, 그래요,
그렇죠.
귀하죠.
그래요.
알죠.
너무 귀해요. 근데 과일이 탁 많았는데 과일이 순식간에 눈앞에 사라지는 거예요.
어.
그 과일 모둠들이 와, 이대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그만 먹으라고, 그만 먹어라, 이거 제가 받은 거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근데 멤버들 거기서 빈정이 상한 거죠.
어. 예. 어.
그래서 호비 형이 그때 바나나를 먹고 있었어요.
예.
바나나를 먹고 있다가 이렇게 뱉어가지고.
제가 던져버렸어요. 정국이한테. 아, 지, 지금 생각해보면 아, 너무 너무 미안한 미안한 거죠.
아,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예, 예, 그쵸. 참 어렸었죠.
아.
그때는 저도.
그러니까
자, 이것은 원래 춤추는 공간이라는 고대 그리스어에서 유래됐습니다. 당시 이곳에는 춤을 추는 무용수나 악기 연주자들이 배치됐다는데요. 이후 악기 연주자들이 앉는 장소라는 의미로 확대됐으며 오늘날 관현 악단으로 불리는 이곳은 무엇일까요?
아는 거 있어요? 제이호. 댄스 팀장인데 이거. 아니, 야, 무슨 이럴 때만 팀장이. 이럴 때만 팀장이야, 무슨.
자, 오 초의 시간 드립니다.
와, 나 진짜 모르겠어.
오!
어떡하지?
오케스트라. 아, 이거 씨.
아, 그래, 이게.
뭐가 많이 나왔습니다.
네.
저는 그린 하겠습니다.
예.
아, 아까 이게 시원하네. 아까 뭐 때문에 싸웠다 그랬죠?
뭔데요?
바나나요.
바나나 킹 세트!
와.
야.
야.
우와.
아,
야, 귀엽다.
아, 이게 정국 씨 거.
어, 감사합니다. 어, 익은 바나나네.
네.
야, 이거 오리모자.
이런 게
어.
예, 예.
있군요.
아, 끝났어요?
예.
네네네.
<laughs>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너무 놀랬죠?